우리 오늘 보실 말씀은 우리 우주적 종말론 세 번째 시간 중에 재림의 상황 두 번째 시간입니다. 우리 먼저 외울 말씀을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이와 같이 그리스도도 많은 사람의 죄를 담당하시려고 단번에 들이신 바 되셨고 구원에 이르기 위하여 죄와 상관없이 자기를 바라는 자들에게 두 번째 나타나시리라. 아멘. 두 번째 나타나신다는 말은 두 글자로 말하면 뭡니까? 그렇죠. 재림이죠. 예수님이 처음 오신 것을 두 글자로 뭐라고 하죠? 초림. 아, 똑똑하십니다. 그 제가 이렇게 물어본 것 중에 이렇게 대답을 잘하시는 경우는 별로 없는데, 어, 이렇게 재림의 상황에 대해서 우리가 공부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어, 저번 시간에 우리가 배웠던 거 잠시 리뷰를 해본다면 우리가 첫 번째 시간 때 뭘 배웠습니까? 뭐 재림의 횟수, 그렇죠? 재림은 몇 번 이루어질까요? 한 번, 그렇죠? 승천도 한 번, 재림도 한 번입니다. 뭐 어떤 설에서는 두 번 있다 뭐 이렇게 얘기하지만 잘못된 것이라고 아마 배우셨을 겁니다. 그럼 재림의 시기는 어떻습니까? 아무도 모른다. 그것만 기억나십니까? 그래도 징조가 좀 있는데, 그렇죠? 뭐 모든 민족이 복음이 전해졌을 때, 또는 뭐 불법 사람이 등장할 때, 대환란이 있을 때, 선택한 자 수 몇이죠? 십사만 사천의 상징적인 숫자가 찼을 때, 그때 이제 올 건데, 그러나 결국 중요한 것은 아무도 모른다 하는 것. 그러면 재림의 출처는 어디겠습니까? 예수님이 어디 계시다 오시는 겁니까? 하늘의 보좌 누구? 하나님 우편에 계시다가 이제 오신다는 것을 아마 배우셨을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리스도의 재림을 바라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성도가 그리스도의 재림을 바라는 이유는 재림이 우리의 최대 최고의 마지막에 뭐가 돼야 됩니까? 소망이 돼야 되기 때문에. 그렇죠? 우리는 재림을 위해서 살아가는 자들입니다. 그럼 재림 소망하지 않으신 분들 이 자리에 왜 앉아 계십니까? 나가서 노시지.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는 예수님이 다시 오실 날을 기대하고 고대하는 자들이기 때문에 이 자리에 앉아서 성경 말씀 들으시고 피곤한 육신을 이끄셔서 오신 것처럼 우리는 재림을 소망하는 자인데, 바로 그러한 재림에 처해 있는 자세한 상황을 오늘 이제 다시 연결해서 본다면 바로 네 번째 재림의 양식 되겠습니다. 그러면 예수님이 오신다고 했는데 어떻게 오시는가? 뭔가 뭐 광채를 발휘하면서 오시는가? 아니면 뭐 날개를 한 이십 개 달고 오시는가? 그건 뭐 모르겠죠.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오시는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인격적 재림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우리 밑에 있는 어, 성경 구절 이르시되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르시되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느냐. 너희 가운데서 하늘로 올려지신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하였느니라. 어떻게 오신다고 했습니까? 본 그대로. 그 예수님이 이 땅에 계셨던 그대로. 그러니까 예수님 재림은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셔서 이제 이 땅에서 육신의 부모 밑에서 크시고 또 그리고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셨던 모습 그대로, 바로 그렇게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오시는 것이 아니라 인격적인 모습 그대로, 그때 우리를 가르치셨고 전해주셨고 사랑해 주셨고 말씀을 전했던 그 모습 그대로 오신다라는 것이 바로 인격적인 모습으로 오신다는 겁니다. 두 번째, 육체적 신체적 재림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마찬가지죠. 우리가 본 그대로 온다고 했으니까 예수님이 뭐 하얀색 피부를 가지고 뭐 다른 사람으로 오시는 게 아니라 그 모습 그대로 예수님의 재림은 육체적 신체적인 것이 확실하다, 이렇게 본다는 겁니다. 어떤 사람들은 아니다. 오순절 성령 강림 아시죠? 아시죠? 그때 성령님이 눈에 보였습니까? 안 보였죠. 그냥 우리들의 마음에 오시지 않았습니까? 그런 것처럼 영적인 재림이다라고 주장하는 자들도 있지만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왜냐? 우리 성경 읽지 않았습니까? 본 그대로. 본 그대로 오시기 때문에 분명히 신체적 모습으로 오실 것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가시적 재림. 가시적 재림은 무슨 뜻일까요? 눈으로 볼 수 있는 것이죠. 우리 밑에 있는 성경 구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말하였느니라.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후에 인자가 권능의 우편에 앉아 있는 것과 하늘 구름을 타고 오는 것을 너희가 보리라 하시니. 뭐라고요? 너희가 보리라. 밑에도 보시면요, 밑에 성경 구절도 그와 함께 영광 중에 나타내리라. 그러니까 우리가 볼 수 있도록 나타나신답니다. 뒤에도 보시면 볼지어다. 즉 다시 말하면요, 아무도 모르는 사이에 오신 게 아니라 모든 사람이 눈으로 목도할 수 있도록 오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재림이 육체적인 것이라고 할 때 그것은 가견적, 그러니까 눈으로 볼 수 있는 것은 당연하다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여러 가지 또 이단의 주장들이 있지만 우리 그런 것은 믿지 않으시면 되겠습니다. 네 번째, 한번 네 번째는 읽어볼까요? 중요하니까. 시작. 돌발적 재림. 자, 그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알 수 있다? 알 수 없는 것. 그렇죠? 예수님의 재림은 갑작스러운 것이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몇 가지가 있는데 무조건 사람들이 놀랄 것이다.
그 우리가 뭐 당연히 놀란다는 것은 예기치 못한 일을 겪었을 때 놀라는 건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고 이때 오시겠지 이런 것이 아니라 우리가 미처 생각하지 못했을 때, 우리가 아직 우리가 청소 안 했는데 우리 우리 주부이신 권사님이나 집사님 시어머니가 닥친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뭐 끔찍하지 않습니까? 별로 이제 안 끔찍하십니까? 내가 시어머니입니까? <laughs> 네. 그러니까 이제 이제는 그 닥칠 이제 깜짝 놀랄 만한 당황스러운 것들, 아직 내가 준비가 되어 있지 않는데 그렇게 들이닥쳤을 때 놀라는 모습을 통하여서 예수님이 오신다라고 분명히 얘기했죠. 그러니까 우리 예수님이 뭐라고 하셨습니까? 뭐같이 오신다고 했습니까? 도둑같이, 도적같이. 이제 변역돼서 도둑같이라고 되어 있는데, 도둑같이는 도둑이 오늘 당신의 집을 열 시에 털겠습니다 이렇게 예고하고 옵니까? 아니죠. 어느샌가 와서 이미 털려 있는 건 아니겠습니까? 마치 도둑과 같이. 저는 참 이 비유가 대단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무도 예측할 수 없는 때에 오신다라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는 겁니다. 다섯 번째, 영광의 재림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똑같이 우리가 오신 것처럼 오지만 눈으로 볼 수 있고 인격적으로 오시고 신체적인 곳이고 갑자기 오시지만 초림 때와 다른 점이 하나 있다면 바로 그것은 낮아지는 몸으로 오신 것이 아니라 그냥 단순히 여인의 후손으로 오신 것이 아니라 영광의 몸을 왕의 옷을 입고 오실 것이다. 그러니까 그 말은요, 많은 사람들이 저분이 왕이시다라는 것을 알 수 있게끔 오신다는 것입니다. 우리 다음 장 넘기시면 우리 성경 구절이 보이시죠? 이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와 같이 그리스도도 많은 사람의 죄를 담당하시려고 단번에 들이신 바 되셨고 구원에 이르게 하시기 위해 죄와 상관없이 자기를 바라는 자들에게 두 번째 나타나시리라. 그러니까 하늘 구름에 그의 마차가 될 것이며 천사들이 호위가 되고 천사장이 전령이 되며 하나님의 성도들은 그의 영광스러운 수행자가 될 것이다. 그러니까 그때는 누가 봐도 불신자가 보든 신자가 보든 모든 사람이 봐도 아, 저분이 진정한 왕이시구나, 이렇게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오신다는 겁니다. 즉 예수님께서는요, 영광스러운 정복자, 만유의 심판자, 온 창지세계, 창조세계의 구속자, 만왕의 왕, 만왕의 주로 다시 오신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이 마지막에 영광스러운 모습을 연결해서요, 재림의 목적이 뭘까요? 왜 그렇게 영광스러운 몸으로 오실까요? 예? 쉽게 말해서 네 글자로 해볼까요? 최후 심판을 위해서. 그렇죠? 이런 영광스러운 모습, 우리가 그 전에 모든 알고 있는 모습들을 오지만 결국 그 목적은 뭐냐? 의인은 구원이요. 악인은 심판인 것. 바로 최후의 심판을 위해서 오신다는 것. 여기 한 가지 추가한다면 이 세상의 마지막 미래의 영원한 시대를 여시고 이제 새하늘 새 땅이 도래하니까 영원한 시대라고, 만물에게도 완전한 영원한 상태. 그러니까 나무가 죽고 지고 이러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만물 또한 영원해진 상태를 부여하실 뿐만 아니라 이제 악인과 의인을 심판하러 오시는 것. 바로 그것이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목적이기 때문에 우리가 소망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 이렇게 재림에 대해서 분명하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내용 연구 한번 보겠습니다. 내용 연구 일 번. 뭐가 안가 아닌 것이 무엇입니까? 오 번 영적 재림. 그러니까 갑자기 조용히 그냥 아무도 모르게 오시는 게 아니라 누구도 볼 수 있는 눈으로 그리고 영광스러운 몸으로 오신다는 것이죠. 자, 이 번 재림의 양식에 대한 구체적 설명 오엑스 해보십시오. 일 번은 맞습니까? 일 번은 맞고 이 번은 어떻습니까? X입니까? 뭐가 틀렸죠? 영적 재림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삼 번 어떻습니까? 맞고 사 번은 어떻습니까? 아, 각연적 눈으로 볼 수 있다고 했죠. 오 번 어떻습니까? X죠. 여호와의 증인 이거 하나만 봐도 알겠어요. 그죠? 어, 당연히 아니고 육 번 어떻습니까? 그렇죠. 갑작스러운 것, 깜짝 놀랄 만한 것이라고 했습니다. 칠 번은요? 예, 동그라미도 있습니까? 예, 초림과 다를 것이 없다는 아니죠. 그렇죠? 그때와는 다르다. 예, 누구 틀렸어요. 자, 팔 번 어떻습니까? 동그라미. 그렇죠? 모, 오, 모든 이 초림 때와 다른 것은 영광, 영광스러운 정복자, 심판주로 오실 것이다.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자, 재림의 목적 말씀해 보십시오. 예, 뭐라고요? 죄인 구원, 최후 심판, 또 구원과 심판, 뭐 이렇게 되겠죠. 또 한 가지 추가하면 이 세상의 마지막의 시대를, 영원한 시대를 열고 만물에게도 영원한 상태를 부여하고 그름과 동시에 이제 최후의 심판을 거행하실 것이라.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교회를 위한 기도 제목 한번 읽어보시고 우리 꼭 교회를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